나도 연예인. 나도 연예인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 방송을 통해서 나도 연예인 이 방송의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그 뒤에 배경은 철조망으로 보이시죠? 이 철조망은 우여곡절 끝에 1989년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여러 루트를 거쳐서 오게 된 베를린 장벽의 한 작은 한 부분입니다. 동서독의 분열, 그리고 1989년도 그 전에 많은 동독의 믿음의 백성들이 주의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고 거리에 나와서 평화 촛불 기도회를 계속했습니다. 그러한 시간이 한 10년 흘러서 결국엔 동독 사회주의 정권이 무너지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1989년도 10월, 11월에 엄청난 그 정치적인 사건들이 이루어졌는데 많은 분들이 고백하기를 이것은 뭐 강대국들이 통일을 이루었다, 독일이 뭐 잘했다, 소련이 조금 양보해서 그렇게 됐다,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많은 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그 배경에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 아마 자료들을 찾아보시면 동서독의 통일이 어떻게 급작스럽게 이루어졌는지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이해하기에 너무나 충분한 요건들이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나도 연예인, 이 방송을 통해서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던 것처럼 과연 연예라는 것이 무엇인가? 연예라고 하는 것은 퍼포먼스 아트라고 우리가 다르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정말로 이 장벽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동서독의 통일이 되고 통합이 되어서 새로운 통일의 독일을 이룬 것처럼 조금 우리가 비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연예라는 걸 통해서 그냥 값싼 웃음이라든가 어떤 일부의 사람들의 인기를 높여주고 우리가 그것을 소위 방송으로 사고 돈으로 사서 값싼 웃음을 웃는, 값싼 기쁨을 얻고 또한 행복을 얻는 것이 연예만이 아니다. 그것은 연예의 진정한 의미가 아니다. 연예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냐?
여러 가지 장벽들이죠. 장벽을 허물고 장벽을 깨부수고 그리고 인간의 따스한 정과 인간의 따스한 그런 그 마음들이 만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세계를 새롭게 평화롭게 하고 그 다음에 막혔던 담을 헐고 정말로 그것이 우리의 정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연예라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요. 오늘은 이 배경으로 베를린 장벽의 아주 작은 부분으로 쓰였던 그런 그 역사의 한 증거물 앞에서 장벽을 허물어뜨린 동독 신앙인들의 그런 그 기도의 모습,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비유적으로 연예로 우리가 말을 한다면 연예라고 하는 것은 장벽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아름다운 통합의 세상, 화합의 세상, 화해의 세상, 용서의 세상, 새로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런 모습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연예의 한 기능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연예를 통해서 우리의 자신도 좀 노출을 시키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그런 그 감성과 따스한 감정의 그런 나눔들, 연기를 통해서, 그렇죠? 퍼포먼스를 통해서 서로 만나고 서로 부둥켜 안고 끌어안고 새로운 또 지평의 세계로 나가는 그러한 기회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나도 연예인 이 방송에 오늘은 특별히 베를린 장벽의 그 한 증거물 앞에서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감사하고 연예를 깊이 본질을 생각하시는 우리들이 돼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